녹택만 효과? 에이, 남장 가야지. 고! 아! 야! 자, 됐다. 만들자 이제. 만들자. 뭐야? 씨. <laughs> 아니 이게 나온다고? 방어가 나온다고? 어처구니가 없네. 100마리 더 잡아야 되네. 무기 터졌냐고요? 예. 아, 오늘 영상 못 보셨구나. 예. 자, 이제 만들자. 어? <laughs> 씨발. 뭐냐 이거? 어? 3개짜리면은 씨 웬만해서는 저 가로 안 뜨는데. 아, 진짜. 헐. 네, 구독 감사합니다. 자, 무기 만들자. 아, 씨발. 삼연속이 똥가루네 이거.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자, 이제 만들겠지? 설마. 헐. 네 번째 똥? 이게 맞아? 자, 이제 만들면 됩니다. 설마 다섯 번째 똥이 나오진 않겠지? 다섯 번째 똥이 나오진 않겠지? 어! <laughs> 다섯 번째 똥이라고? 이게 말이 돼? 아, 말도 안 돼. 이 똥가루 이거. 참, 진짜 캐릭터가 저주 받았다. 저주 받았어 진짜. 이제 이 어려운 걸 제가 해내네요. 예. 이 어려운 걸 제가 또 해냅니다. 12강 뜰 확률보다 더 어렵다고요? <laughs> 아, 진짜 5번 연속 똥가루 나오기 쉽지 않은데 이거 진짜. 야, 스펙트럼 510, 뭐 47개, 야, 하루 만에 47개의 매물이 생겼어. 스펙트럼이. 어제 분명히 다 없어져, 다 사갔거든? 근데 자, 설마 똥가루 없다. 됐다. 아씨, 힘들게 만들었는데 이거 또 날아가는 거 아니냐? 딱 만들고. 이게 그런 말이 있어. 귀속이 훨씬 더 잘 쓴다. 맞아? 귀속이 훨씬 잘 뜬다. 뭐야, 씨, 여기서 날아갔으면 진짜 게임 접었다. 여기서 날아갔으면 진짜 게임 접었다. 이! 야, 이거 6강 가야 되냐? 여러분들 6강 가야 됩니까? 녹택만 6강? 에이, 남장 가야지. 고! 아! 야! 하나도 안 떠, 6강이. 씨! 이게 맞아?